좋은 교회와 함께하는 말씀 나눔 9월 6일 주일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 교회와 함께 여러분 모두가 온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좋은 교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3장 20절에서 21절의 말씀으로 세대에서 세대로 좋은 교회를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과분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지나치다는 느낌은 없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과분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또 그런 생각이 어떨 땐 너무 가득합니다. 그러면서도 좋습니다. 입가에서부터 얼굴 전체로 숨길 수 없이 미소가 번집니다. 어쩔 수 없는 속물인가 봅니다. 과분하다라는 말은 분수에 넘쳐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분수는 자기의 처지에 맞는 한도 또는 사람으로서 일정하게 이룰 수 있는 한계를 말한다라고 합니다. 즉 나의 그릇보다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것보다 더 크고 더 풍성한 것을 나의 한계를 넘어서 얻는 것을 말하는 것, 이게 분수를 넘다 또는 과분하다라는 말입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분수에 넘치는 것을 허락하시는 걸까요? 에베소서에는 바울이 교회를 위하여 어떻게 기도하였는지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기도문이 두 번 등장합니다. 그 첫 번째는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19절의 말씀으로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에베소 교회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나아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위한 계획과 비전이 있으셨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달라고 바울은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9절의 말씀으로 하반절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는 기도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최선을 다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습니다. 그 간절함을 가지고 바울은 선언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하는 또는 일하시는 능력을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욱 넘치게 주실 수 있는 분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이라는 본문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좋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바울의 마음속에 말씀 속에 드러나 있는 대대로라는 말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세대에서 세대로라는 말입니다. 요즘 사용되는 말로 표현하자면 다음 세대에게까지라는 말입니다. 세대라는 말이 한 33년의 시간폭을 가지는 미성년, 장년, 노년의 3세대가 하나의 시대를 구성한다는 이 개념으로 설명하지 않더라고 할지라도, 아니 조금 더 나아가 출생, 성장 시기를 같이 함에 따라 역사적 체험을 공유하는 집단, 즉 동시대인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때 이 세대라는 말 속에는 시대적 동시성, 유사성과 공감의식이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공감, 이것이 교회가 갖고 있는 유기체성입니다. 즉, 교회가 살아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 펄펄 끓는 뜨거운 생명력이 존재하는 곳, 그 교회. 그래서 그 교회는 역동적이며 당연히 생명력이 있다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으로 분수보다 넘치게 주시는 과분한 사랑과 응답과 은혜, 생명력 가득한 교회들에게 무엇인가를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넘치는 것을, 과분한 것을 우리가 소비하고 탕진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동시대에 공감하며 나누며 함께하는 그것에 더하여 다음 세대를 향하여 대대로 영원 무궁하도록 하는 것에 목적과 기대가 있는 것, 이것이 넘치게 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세대에, 이 시대에 좋은 교회의 꿈은, 그래서 좋은 교회의 시선은, 그래서 좋은 교회의 지향점은 바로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교회의 모습이며 이 땅 이 세대에 필요한 교회의 모습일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꿈이 다음 세대를 향하는, 또 거룩한 전달자들로 가득한 축복의 통로 역할을 능히 감당하는, 과분한 은혜에 무릎 꿇고 감격하는 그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온 세대, 온 땅 가운데 좋은 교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